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 조교 전문가 강백호입니다. 24절기 중에 16번째 주기인 오늘이 추분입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길어지는 추분인데요. 추분 절기답게 월요일 새벽 조교, 이번 주 월요일 날 새벽 조교 때 좀 썰렁하다 싶을 정도로 기온이 많이 내려간 가운데 월요일 새벽 조교가 실시됐습니다. 지난주에는 약간의 주로 비는 많이 오지 않았는데 주로의 변수도 있었고 또 인기권 마필들이 많이 몰락을 하면서 중고배당이 많이 나왔습니다. 추석 명절 이후 펼쳐진 경주도 있었겠지만 능력권 마필들이 고전을 했던 한 주였는데요. 이번 주에는 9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각 마방에서 가용할 수 있는 출전 두수가 많고 또 지난주에 출전 예정을 앞둔 마필들이 한 주 미뤄지면서 겹쳐지는 그런 마필들이 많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이번 주 역시도 그렇게 쉽게 저배당 빨갱이 마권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동안에는 또 무더웠던 날씨를 좀 지나가면서 그동안 강도를 높이지 못했던 마필들도 이번 주에는 많은 병화훈련과 함께 아주 강도 높은 새벽 조교를 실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번 주에도 중고배당 쪽으로 베팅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강백호는 이번 주 역시도 2주간에 걸쳐서 새벽 훈련 시 걸음의 변화가 뚜렷한 강백호의 럭키세븐 마필들을 한 마리씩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강백호가 준비한 럭키세븐 첫 번째 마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입니다. 3조의 국산 6등급 최강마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 마필은 원래 2세 마필인데요. 체격은 크지 않은 455kg짜리의 2세 암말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3조에서 정말로 오랜만에 이 고가의 마필, 1억짜리의 마필을 구매를 했는데, 이 마필은 그 8월 달에 주행조 검사를 받고 원래는 지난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었는데 한 주 미뤄지면서 이번 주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조 검사 때 이현종 기수가 가볍게 선행을 나간 이후에 직선주로에서 약간 힘이 조금은 덜 찬 모습으로 왼채찍을 대면서 1분 2초 7에 결승선을 통과를 했던 마필인데요.
뭐 혈통적으로 아주 좋은 마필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기보다는 싹수가 있는 마필답게 체격은 크지는 않지만 1억 주고 마필을 구매한 만큼 아마도 3조의 특별한 아주 강한 마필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둥마로 세우기 위해서 아마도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훈련 강도를 그렇게 강하게 하지는 않았는데 월요일 날 이현종 기수가 직접 가볍게 몸을 푼 이후에 22조에 있는 국산 6등급 라온호크라는 마필을 이렇게 조상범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같이 이렇게 둘이서 이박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병합 한번 때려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외주로 해서 국산 6등급 라온호크라는 마필과 병합훈련을 실시를 했는데 라온호크라는 마필은 실전 경험이 있는 마필이지만은 3조의 국산 6등급 최강마라는 마필은 주폭은 아주 크고 좋지는 않습니다. 체격이 450kg, 55kg다 보니까 아주 뭐 그렇게 주폭감은 뛰어나지는 않는데 스피드 자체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세마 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는 3조의 국산 6등급 최강마, 지난주 이현종 기수가 조금 고전을 했는데 요거 가지고 상금벌이를 최선을 다해볼 수 있는 3조의 국산 6등급 최강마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입니다. 9월 29일 11경주. 자, 일요경마 마지막 경주죠. 1400m 핸디캡에 출전하는 4조의 국산 1등급 리드머니라는 마필입니다. 자, 5세 암마필인데요. 작년 이 마필이 10월 달에 <clears throat> 제주특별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임기원 기수가 기승을 하고 1400m에서 57kg의 높은 부담 중량을 짊어지고 인코스에서 따라가다 마지막 한 발을 쓰면서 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고배당이 123배인가 그 정도가 나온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마필은 작년 10월 달 이후에 7번의 실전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상 경주가 무려 4번이고 일반 경주에서 3번을 뛰었는데, 지난 8월 달에 펼쳐진 부산에서 KNM배 대상 경주에서 강한 상대들을 만났지만 따라가는 전개 속에 마지막 라스트 탄력을 끌어내면서 비록 2차권 마필과 한 4마신 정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오, 이렇게 많이 뛰었을까? 제가 예측을 했던 것보다는 더 많은 걸음을 끌어냈던 마필인데요. 요번에는 약간의 좀 공백이 있습니다. 8월 달에 뛰고 지금 9월 마지막 주에 출전을 하는데 요배 통기가 있어서 조금은 공백을 갖고 나왔지만 지난주까지 관리사가 가볍게 강약 조절을 하다가 월요일날 어떤 기수, 저는 하만식 기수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이 만안경으로 이렇게 보니까 임기훈 기수더라고요.
자, 그래서 불현듯 제가 현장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역시 임기현이가 작년 10월 달에 한번 우승한 경험을 바탕으로 밀어붙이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교를 관찰을 했는데, 강하게 내주로 해서 스포 위주로 훈련을 하면서 걸음을 늘렸고, 이번에 1등급 경주에 출전 두수도 많습니다. 또한 발빠른 마필도 많고요. 하지만 인기권 마필들이 높은 부담 중량 57kg를 짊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 틈새를 임규현 기수가 잘만 파고든다라면 충분히 배당권 마필로 4조의 국산 1등급 리드머니 무시했다간 큰 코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마필입니다. 9월 28일 토요경마 7경주에 펼쳐지는 1700m 핸디캡 8조의 국산 4등급 탄탄 위너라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지난주 일요경마 8경주에 같이 뛰었던 1조의 만석지기에 그때 당시 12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 적중을 만들어냈던 마필인데요. 이 마필은 데뷔 초에는 뭐라고 그럴까요? 좀 순발력에 비해서 지구력이 조금 부족한 듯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뒷걸음도 상당히 좋아진 모습 속에 1700m에서 좋은 경주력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유승환 기수, 직전에도 유승환 기수가 훈련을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유승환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소속조 마필이죠. 외산 4등급 대군 일갈이라는 마필과 외주로 해서 실전처럼 아주 강도 높은 병합훈련을 하면서 그동안은 지난주까지 스피드 위주로 유승환 기수가 훈련을 했다라면 월요일 날은 그 조금 모자른 2%의 부족한 근성 보강을 위해서 병합훈련을 하면서 뒷직선까지 아주 길게 몰아냈고요. 요번에도 눈썹이 휘날릴 정도로 일단 앞장을 나갈 겁니다. 지난주에 만석지기 보셨죠? 일요경마 8경주에서 깜찍하게 아주 이혁 기수가 무빙으로 앞에 붙여서 버티기에 성공을 했는데 이 마필 역시도 나름 1700m에는 충분히 강점을 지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또 새벽 훈련시 걸음도 좋은 만큼 한 번 더 노려보자. 8조의 국산 4등급 탄탄 위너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마필입니다. 9월 29일 일요경마 10경주 1800m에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자, 네 번째 마필 31조의 외산 2등급 썬더블레이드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미국산 3세 마필인데요. 3세 거세 마필입니다. 데뷔 후 7번을 뛰었는데 우승이 3번, 준우승이 2번, 3착이 1번, 4착이 1번. 자, 그래서 총 뛴 걸음을 놓고 본다면 7번을 뛰면서 단 한 번도 4착 밖으로 밀려나지 않고 있는 마필입니다. 또한 직전 경주에는 서울에서 처음 펼쳐진 1600m 경주에 출전을 해서 김용근 기수가 곱게 따라갔습니다. 초반 스타트는 아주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선행권 마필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자유형각지를 지녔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김용근 기수가 시종 외곽을 크게 돌면서 무빙 작전을 띄웠습니다. 자, 그리고 직선주로 결승선 300m 지점부터 선행권 마필을 따라잡으면서 270m에서 선두까지 나서면서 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요번에 1800m 도전을 앞두고 이 마필은 그 김용근 기수가 그동안에 여러 번의 기승을 하면서 상당히 애착을 갖고 있고, 또한 이 마필은 김용근 기수의 자가용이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마필인데, 다만 데뷔 이후 처음으로 뛰는 1800m를 얼만큼 극복을 할 것이냐가 관건인데, 최근에 뛰는 걸음이라든지 훈련 시 걸음이라든지 마필의 능력은 충분히 1800 정도는 소화할 수 있다. 아마도 현장에서 뭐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18조 마필이라든지 뭐 또 여러 마필들이 인기를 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용근 기수가 이번 주에 기승정지를 2주까지 유예하면서 이 마필에 아주 정성을 들이고 있거든요. 자, 지난주까지 만반의 준비를 해놨고 월요일 날은 아주 가볍게 컨디션 위주로 몸만 풀고 들어갔지만은 모든 준비는 마쳐놨다. 자, 31조의 외산 2등급 썬더 블레이드. 자, 지난주에 김용근 기수가 좀 경마팬들 욕 많이 하셨죠? 어떻게 인기마가 그렇게 못 들어오냐고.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되는 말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그동안 한 2주 동안 김용근 기수가 속상해한데 좀 요번에는 31조 외산 2등급 썬더블레이드를 가지고 한번 멋진 우승을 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필입니다. 9월 28일 토요경마 11경주 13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43조의 외산 4등급 케미블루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데뷔 초에는 인기를 계속 끌었습니다. 1000m, 1200m 외 초반에 발이 빠른 마필이었거든요. 이 조선경마는 앞장 가는 놈이 일단 장땡이고 또 앞장 가서 그대로 버티는 경우가 확률이 되게 높죠. 자, 그런데 이 마필이 지금까지 뛰면서 계속 지구력 부족을 보이다가 직직전 경주에 박태종 기수가 1700m 선행을 잡아 돌리면서 버티기에 성공을 했고, 또한 직전 경주에도 제가 박태종 기수 기승했을 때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자, 그러면서 2연속 2착 우승을 하지를 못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문세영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자, 월요일날 새벽 조교 다른 마필들이 나오기 전에 6시, 한 대부분 6시 5분 정도부터 마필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제일 먼저 나와가지고 문세영 기수가 아주 실전처럼 스포를 시원하게 한번 놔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조교를 보는 데가 결승선 지점 4층에서 조교를 관찰하는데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그 문세영 기수가 이렇게 목을 싹싹 쓰다듬더라고요. 만족감을 표시를 하고 또 마필에 조금 독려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이번에 1300m를 앞두고 문세영 카드를 꺼내들었다. 아마도 박태준 기수가 다른 10조 마필의 인기마를 타기 때문에 문세영 카드를 꺼내들었는데 이 마필은 발이 빠릅니다. 또 최근에는 실전에서 뒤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또 문세영 기수가 월요일날 아주 공을 들이면서 조교를 했고 만족감을 표시를 했을 때는 되든 안 되든 일단 앞장 전개를 나선 이후에 이번에는 한번 우승까지 노려보지 않겠느냐. 43조의 외산 4등급 케미블루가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마필입니다. 50조의 국산 5등급 K톱킹 28일 토요경마 4경주 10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은 몸값이 무려 1억 1,900만 원짜리의 고가의 마필입니다. 자, 액톤파크 자마필인데 체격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대부분 액톤파크 자마들이 뭐 거의 500kg대에 육박하는 마필보다는 거의 주종이 액톤파크 마필들은 뭐 450kg에서 470kg 그 정도의 액톤파크 자마들이 많은데 이 녀석은 체격도 상당히 좋고 직전 데뷔전에서 임기현 기수 아주 가볍게 선행을 나간 이후에 직선주로 300m에서 이렇게 뒤를 슬쩍슬쩍 쳐다보면서 마지막에 라스트 150m에서는 거리를 좀 더 벌렸고 또 직선주로 결승선 50m 지점에서는 완전히 이긴 것을 확인한 이후에 고삐만 잡고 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승급전입니다. 5등급. 하지만 2세 마필 치고는 상당히 성장세가 빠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주부터 임기현 기수와 김덕현 기수가 번갈아 가면서 훈련을 했는데 이 마필도 앞으로 50조에서 상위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질을 지녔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사실 마주라든지 조교사가 1억 1,900만 원을 주고 이 마필을 구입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2천만 원, 5천만 원짜리도 많은데 1억 1,900만 원을 주고 구입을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발전 기대치를 보고 구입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새벽 훈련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스피드와 탄력 아주 나무랄 데 없이 주폭감도 좋은 모습. 자, 이번에 한 번 더 50조의 국산 5등급 K톱킹이 승급전이라도 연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9월 29일 일요경마 8경주 혼합 3등급 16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52조의 국산 3등급 흑전사라는 마필입니다. 자, 서울에서 8월 달부터 1600m가 시행이 됐죠. 8월 달에 두 번의 경주가 있었고 요번이 제가 알기로는 세 번째 1600m가 치러지는데 이 1600, 부산의 1600m와 서울의 1600m의 주로가 틀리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선행권 마필들이 상당히 유리한 출발부터 곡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도 선행권 마필이 좀 유리한 경주로인데 52조의 국산 3등급 흑전사라는 마필은 강백호의 새벽조교 럭키세븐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벌써 아실 겁니다. 최근 두 번 다 제가 새벽조교 추천 마필로 추천을 드렸는데 모두 두 번 다 우승을 했습니다. 이 마필은 체격이 500kg짜리의 포입형 마필이고요. 자, 직전 경주 선행을 나서지 못했지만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하만식 기수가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조금 흠이라면 과다 채찍을 달면서 역전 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7월달 경주 이후에 여름 내내 그 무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외부로 휴양을 간 이후에 9월 초부터 김동수 기수와 좋은 호흡을 맞췄던 마필이고요. 뭐 연일 외주로 해서 실전처럼 아주 강도 높게 훈련을 하면서 뭐 스피드와 탄력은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자, 강백호가 이번에 세 번째까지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보는데요. 강백호가 새벽 조교 때 세 번씩 이렇게 추천드리는 마필이 거의 없죠. 두 번 추천드리기도 사실 제가 추천을 잘 안 드리는데 요 마필은 세 번씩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는 경주거리가 1600m로 늘어났습니다. 또 초반에 발빠른 8조에 있는 멀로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 발이 빠른 마필이긴 합니다만도 이 마필은 포입형 마필이기 때문에 아마도 중장거리까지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마필이고 최근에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거리가 늘었어도 최근에 김동수 기수 조금 기승술에서 조금 주춤주춤하고 있죠. 예전에 아주 빠릿한 기승술이 조금은 무뎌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심기일전해서 자, 52조의 국산 3등급 흑전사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연속 우승을 노려보길 기대하면서 자, 강백호가 준비한 럭키세븐 마필 7마리 마필을 살펴보셨습니다. 이번 주에도 출전 두수가 많습니다. 또한 기온차가 심해지는 만큼 마필의 컨디션, 사람이나 뭐 동물이나 거의 똑같겠죠. 기온이 내려가면 감기가 걸리는 마필도 있고 또 컨디션이 다운이 되는 마필도 있고 또 날씨가 추워지면서 기온이 내려가면서 오히려 암마필보다는 순마필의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그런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자, 강백호는 마무리 조교까지 꼼꼼하게 체크한 이후에 돌아오는 경마방송 왔다 왔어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기온차가 심해지는 만큼 여기에 오신 모든 경마팬들 감기에 주의하시고 돌아오는 경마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한 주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